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또 한국사를 해봐야겠죠. 우리가 오늘 배울 내용은 일 다시 일 다시 오 고대사회의 신분제와 경제정책이라고 하는 교과서 이십삼 페이지부터 이십오 페이지까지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교과서 모두 펼쳤죠? 자, 이십삼 페이지에 있는 고대사회의 신분제와 경제정책부터 해서 네, 탐구교실까지 오늘 한번 함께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선생님 지금 녹화하는 시간이 어, 오늘 며칠이죠? 어, 오월 십오일인데요. 원래대로였다면 지금 삼 학년이 등교를 했어야 되는데 등교를 하지 못한 채 또 일 주가 연기가 됐어요. 그래서 아마 일 학년 학생들을 만나는 것도 더 일 주가 연기, 연장이 됐겠죠. 언젠가는 빨리 다시 만날 날을 어, 소망하면서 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교과서 위에 이십삼 페이지 상단에 보면 그림 하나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다음 그림인데 음, 아래 보면 무용총 접객도라고 되어 있어서 고구려의 유명한 고분벽화 중 한 그림인데요. 우리 교과서에서는 깨끗하게 복원된 그림인데 어, 사진으로 찍혀 있는 부분 이렇게 군데군데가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장면이에요. 지금 주인공으로 추측되는 사람이 손님을 만나고 있는 장면인데 어, 이 그림을 보면 가만히 보면 주인과 손님 사이에서 주인상을 차리고 있는, 상차림을 하고 있는 하인이 보여요. 하인입니다. 그래서 고구려 고분벽화에서는 어? 사람의 크기를 아주 극명하게 그리고 있죠. 무엇에 따라서 사람의 크기를 이렇게 달리 그렸을까요? 아마 유추해 볼 수 있을 거라 판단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clears throat> 고대사회의 신분제와 경제정책을 볼 텐데요. 우리가 앞서 봤던 내용들은 대부분 다 정치사 중심이었어요. 그런데 지금부터 볼 내용은 이제 사회, 경제고 이 다음 시간에 볼 내용은 사상, 문화예요. 그래서 보통 역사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로 묶여져 있는데 어, 우리가 먼저 정치를 보고 나서 다음 사회, 경제를 보고 마지막에 문화를 보도록 할 겁니다. 어, 사회와 관련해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신분제도고요. <coughs> 경제와 관련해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산업, 세금을 걷는 수취제도, 그리고 토지제도가 가장 핵심이 될 거예요. 자, 먼저 그래서 고대사회의 신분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분제의 특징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먼저 고대사회, 고대사회라는 건 우리가 이미 이전 시간에 배웠던 삼국시대나 아니면 남북국시대를 말하고 있는데, 이 시대의 신분제의 특징은 정복과 복속, 집단 간의 통합 과정에서 지배층 내에 서열과 노비가 발생하고 지위가 세습되는 신분제가 형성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신분제는 이미 청동기 시대부터 점차 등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이제는 아예 어, 세습되면서 지위가 고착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는 지배층, 누군가는 피지배층, 그 피지배층 중에서도 누군가는 아예 자유를 박탈당한 노비가 발생한다는 점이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주로 이런 노비가 발생하게 되는 원인은 크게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전쟁이에요. 전쟁에서 패배한 국가들이, 패배한 국가의 포로들이 보통 노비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어, 돈을 빚져서 바로 채무로 인해서 빚을 갚지 못해서 채무 때문에 발생하는 노비가 발생합니다. 어떻게 보면 지배층과 함께 노비가 가장 신분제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신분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신분제, 고대 사회의 신분제도는 귀족과 평민, 천민으로 구성되는데, 귀족은 지배층으로, 평민과 천민은 피지배층으로 구성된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신분은 혈연이에요. 혈연. 피가 중요한 거죠. 능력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능력과 무관하게 타고난 피가, 내가 태어났는데 아빠, 할아버지가 귀족이었다면 나도 귀족, 아버지, 할아버지가 노비였다면 나도 노비라고 해서 혈연에 따라서 대대로 신분을 세습하고 개인적인 개인의 사회적 지위보다는 능력과 혈통에 의해서 결정된다라는 것이 특징이라는 점이죠. 그래서 고대 사회의 신분제도는 귀족, 평민, 천민으로 구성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간단한 내용이죠. 오늘 배울 내용이 크게 내용이 없어요. <coughs> 그러면 신분별로는 어떤 생활을 했을까를 살펴보면, 먼저 귀족의 경우에는 주요 관직을 독점, 독점하고 우선 정치적인 특권을 지니고 있는 거고, 그래서 귀족회의에 참여하고 여기에 녹읍과 넓은 개인 토지를 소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정치적인 특권도 지니고 있지만 경제적인 특권도 지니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귀족이라고 해도 다 같은 귀족이 아니라 귀족 간의 차별도 존재한대요. 그 차별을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제도가 바로 골품제도입니다.
어, 신라의 골품제도고 아마 고구려나 백제도 이와 흡사한 신분제도가 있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어, 고구려와 백제의 경우에는 신분제도에 대한 정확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 수 없고요. 다만 통일신라 때 아주 상세한 신분제, 이 골품제도와 관련된 내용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를 통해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골품제도는 <clears throat> 신라에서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신분제도가 아니라 오직 지배층을 중심으로 한 신분제도예요. 그래서 지배층을 성골, 진골, 육두품, 오두품, 사두품, 삼두품, 이두품, 일두품 이렇게 여덟 개 신분으로 편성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삼, 일 두품부터 육 두품, 삼 두품까지는 더 이상 귀족층이 아니라 일반 평민까지, 평민으로 간주될 만큼 전락하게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교과서 이십삼 페이지에 있는 이 그림도 하나 넣어놨는데요. 고대 국가 건설을 주도했던 왕족과 족장의 후예로 주요 관직을 독점하고, 아, 아까 정치적 특징이라고 했죠. 사회 경제적 특권을 쥐었다. 이들은 관직의, 관직 복무의 대가로 녹읍 등을 받았으며, 어, 녹읍하면 떠오르는 사람 있나요? 어떤 왕이 떠올라야 되는데 녹읍을 폐지했던 왕, 신문왕 떠올라야 되죠. 요 녹읍은 경제적 특권이었죠. 아까 경제적 특권. 넓은 토지를 소유하였다. 이를 바탕으로 귀족은 풍족하고 화려한 생활을 하였다. 한편 최고위 귀족들은 귀족회의, 귀족회의 하면 떠오르는 귀족회의 있나요? 고구려의 귀족회의 있죠. 고구려의 귀족회의 뭐였어요? 제가 회의가 있었고, 혹시 중학교 때 백제 귀족회의 들어봤나요? 정사암이라는 곳에서 했다 해서 정사암 회의 있고요. 신라는요? 신라는 화백회의가 있었죠. 여기 화백회의 설명돼 있죠. 신라는 화백회의가 대표적이다. 화백회의 있었죠. 자, 그래서 세 나라 모두 다 귀족회의가 있다. 아, 귀족들이 정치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는 사료도 있어요. 재산가에는 녹이 끊이지 않았다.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표를 넣어놨는데 이 표가 아주 유명한 표예요. 골품제도와 관련된 표고, 음, 다른 표를 좀 한번 참고해보면 같은 표인데 이 표는 지금 관직의 등급이 통일신라의 경우는 일 등급부터 해서 십칠 등급까지 있는데 이벌찬부터 조위까지 있는데 각 신분별로 통일신라 때는 성골이 사라졌기 때문에 진골부터 시작되고 앞서 봤듯이 일 두품부터 삼 두품까지는 평민으로 전락했기 때문에 없고요. 진골, 육 두품, 오 두품, 사 두품별로 올라갈 수 있는 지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진골 귀족은 최고위까지 올라갈 수 있지만 육 두품의 경우에는 육 등급인 아찬까지, 그 이상으로는 절대 올라갈 수 없고, 오 두품의 경우에는 십 등급인 대남왕까지 밖에 승진할 수 없고, 사 두품의 경우에는 십이 등급인 대사까지밖에 승진할 수가 없다는 거죠. 거기다가 관복, 공복의 색깔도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분별로는 어떻게 보면 올라갈 수 있는 지위뿐만 아니라 이렇게 관복의 색깔도 지정되어 있고요. 어, 통일신라 흥덕왕 때는, 흥덕왕 때는 아예 귀족들의 사치를 막기 위해서 신분별로 집의 크기, 그리고 <coughs> 지금의 자동차에 해당하는 말의 가마에서 결박을 하는 말의 숫자까지도 이렇게 제한을 두기도 한 거예요. 다섯 마리, 세 마리, 두 마리 이런 식으로요. 굉장히 많은 면에서 정치적 뿐만 아니라 사회 경제적으로도 제약이 있었던 골품제도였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품제도 매우 매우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가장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신분제도입니다. <coughs> 그러면 귀족 말고 다른 사람들은 생활이 어떠냐? 먼저 평민을 보면 평민은 일반 농민, 상인, 수공업자들을 말하는데 생산활동에 종사하면서 이 사람들이 바로 세금을 내는 사람들이죠. 조세, 곡물, 역 다 세금이죠. 조금 이따 볼 거예요. 세금을 내는 의무를 가지고 있는 주역들이다. 귀족들이 수탈 또는 고리대, 고리대는 고자가 높을 고자에 이자가 이익 이자예요. 그래서 높은 이자를 주고 대, 대여해 주는 거예요. 돈을 빌려주는 또는 쌀을 빌려주는 것에 의해서 노비로 전락하는 경우도 존재하고 있었다. 라고 하면서 역시 교과서 이십삼 페이지에서는 평민들의 생활을 말하고 있죠. 대부분 생산에 직접 종사하는 누구가 많냐면 농민들이 많아요. 자유민이었지만 특히 이들은 조세와 특산물 등을 세금으로 납부하고 수시로 노동력을 징발당했다. 조세, 특산물, 곡물, 그리고 노동력, 역을 징발당했다. 많은 제약이 있었다. 평민 중에는 귀족의 수탈과 고리대 등으로 생활이 어려워져 노비로 전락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한편 전쟁으로 공을 세워 관직에 진출하는 사람도 있었다지만 이는 매우 예외적인 경우였다라고 하면서 사량부 소년 가실이라고 하는 사람을 대표적인 평민의 사례로 사료를 들고 있습니다. 자, 평민 아래는 또 하나의 신분이 있었죠. 바로 천민이에요. <clears throat> 천할 천자를 써서 천민인데 대부분 노비입니다. 그래서 자유롭지 못하고 재산 취급을 받았다. 여기서 말하는 재산 취급이란 사고 팔 수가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매매가 가능하고 상속이 가능하고 다른 사람에게 주는 증여가 가능한 재산의 대상이었다. 대부분 노비로 이루어졌으며 왕실과 관청, 귀족에 예속돼서 신분이 자유롭지 못했던 비자유민이었다. 주로 전쟁 포로나 법을 어긴 사람, 귀족에게 진 빚을 갚지 못한 노비가 대부분 노비가 되었는데 이들은 재산으로 취급당하여 매매, 할 수 있었고, 노비들은 보통 주인의 집에서 생활하였으며 경우에 따라 주인과 떨어져 살며 주인의 땅을 경작하기도 하였다. 고려시대 다시 보겠지만 주인과 함께 살면 솔거노비라고 부르고요. 주인과 따로 살면 외거노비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서 대표적인 노비의 사례로 효녀지은이라는 사람을 지금 사료로 들고 있어요. 아, 그럼 신분별로 이렇게 생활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너무 쉽죠? 내용이 별로 없어요. 자, 하지만 골품제도는 매우 중요했기 때문에 우리 골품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아니, 교과서 <coughs> 오늘 말이 이렇게 헷갈리네요. 이십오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에요. 신라가 골품제도가 신라 사회에 미친 영향을 보는 내용이고, 어, 확대가 안 되지? 확대를, 아이고, 확대가 돼야 되는데요. 음, 잘 안 되네. 자, 왜 안 될까요? 음, 네. 자료 일은 앞서 봤었던 골품제도의 승진 제한 자료고, 자료 이는 유명한 어, 육두품 설계두라는 사람이 나오고 있어요. 설계두 앞에 지금 친구가 자네 이번에 정말 당으로 떠나려고 하는가? 라고 하더니 그렇다네. 우리 신라에서는 땡땡땡땡 나는 당나라에 가서 빼어난 지혜를 발휘하고 공을 세워 높은 관직에 오를 걸세 <clears throat> 라고 되어 있고, 이 육두품인 설계두가 당나라로 떠난 이유예요. 그래서 당태종의 고구려 원정에 참여하여 고구려와 싸우다 큰 공을 하였고 당태종의 그의 죽음을 장례를 치르게 하였다. 그래서 이 설계두는 음 뭔가 불만을 갖고 당나라로 떠났는데 결국 본인이 원했던 대로 높은 공을 세웠어요. 어떤 공이었냐면 삼국통일전쟁에서 당나라 장수로 참여해서 큰 싸움을 벌이다가 죽음을 당했지만 결국 당나라 황제가 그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면서 대장군의 관직을 내렸다는 거죠. 높은 관직 오르겠다라고 했으니까 자신의 목표를 이룬 거죠. 자, 이를 토대로 지금 하나라는 학생과 둘이라는 학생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신라의 골품제는 소수의 특권층만을 위한 제도였다. 그렇기에 골품제에 대한 설계두의 불만은 당연한 것이었고 그는 자신의 능력을 펼칠 수 있는 세상을 원했던 거야. 반면 둘이는 그렇지만 나는 설계두도 특권층, 왜요? 육두품이었잖아요. 육두품이었다고 생각해. 골품제도는 지배층 중심의 신분제였기 때문이야. 평민과 노비 신분에서 입장에서 설계두의 불만이 과연 공감받을 수 있었을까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두 문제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자료 일에 나타난 골품제의 특징을 바탕으로 해서 자료 이에 가에 들어갈 불만, 설계두의 불만을 써보자 라는 내용이고 써볼 수 있겠죠. 이 번은 두 학생의 의견을 참고하여 자료 이에 설계두의 불만에 대한 자신만의 생각, 과연 설계두가 생각하고 있는 이런 불만이 옳은 것인지 옳지 않은 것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선생님 생각으로는 어, 계약한 다음에, 등교한 다음에 탐구 교재를 전부 다 검사할 예정인데 시간이 돼야 될 텐데요. 어쨌든 육두품이 가장 큰 불만을 품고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긴 해요. 아이고. 왜냐면 보통 사회에서 최고 신분층 바로 아래에 있는 계층들이 일반적으로 불만이 가장 많거든요. 그리고 이 때문에 사회 변혁을 가장 주도하는 세력은 바로 그 아래에 있는 계층입니다. 특히 육두품은 능력도 있었어요. 어, 육두품을 뜻하는 <clears throat> 육두품 가문들이 있었는데 유명한 사람들이 설씨가 많아요. 설씨, 여기 설계도 있었죠. 설총이라는 사람도 있었고요. 또 여러분들이 아마 문학 시간 때 어, 신라시대 문학을 보면 강씨가 나올 거예요. 강수라고. 요 강씨도 대표적인 육두품이었고요. 하지만 <coughs> 통일신라 육두품의 가장 대표적인 가문 최씨입니다. 최씨. 최치원이라는 인물 있죠. 그래서 능력도 있지만 일단은 골품제도의 안에 포함되어 있고 점진적으로 불만을 품을 수도 있는 사람들, 그리고 향후에 통일신라가 멸망할 때 가장 앞장섰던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회를 넘겨서 이제 <coughs> 경제정책을 볼게요. 고대 국가의 경제정책이고 두 가지로 볼 겁니다. 하나는 산업, 또 하나는 수취제도예요. 산업이라고 한다면 산업 안에는 농업, 수공업, 상업 이거 줄 수 있는데 전 근대 사회에서는 거의 농업이 가장 핵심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전 근대 사회, 근대 이전 사회에서의 중요한 경제 문제는 첫 번째는 산업, 두 번째는 세금 제도예요. 수취제도라고 하고, 그리고 수취제도라고 또는 조세제도라고 하고, 세 번째는 토지를 지배층들에게 지급하는데 이 토지제도고 역시 중요한 경제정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산업부터 봐야 되는데 사실 농업만 보면 돼요. 왜냐면 전근대 사회에서는 계속적으로 뭐만 중요시하냐면 농업이 가장 중요시됐기 때문에 농업 장려를 하는 모습이 통일신라에서도 고려에서도 조선에서도 나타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고대 사회에 나타난 농업과 관련한 가장 큰 변화는 뭐였느냐? 철제 농기구와 우경의 장려예요.
철제 농기구는 이미 우리 철기시대 보면서 나왔죠. 그 전에 돌로 된 농기구, 석기 농기구를 쓰다가 이제는 철제 농기구를 쓰면서 농업 생산력이 증가됐다 라는 얘기 나왔고, <clears throat> 여기에 더해서 사람들이 직접 땅을 갈아야 되잖아요. 사실은 선생님도 농사를 지어보지 않아서 농사가 어떻게 잘 되는지 모르지만, 선생님 잠깐 얼굴을 보여주면 음, 이렇게 생겼지만 마치 뭐 농사를 잘 짓 것 같이 생기긴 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농사를 한 번도 져보지, 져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농업을 잘 모르지만 적어도 깊이 갈아야 땅을 갈아엎고 땅, 땅에 영양분을 주어야 노동이, 아니, 농사가 잘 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바로 그 모습을 보여준 것이 철제 농기구와 <coughs> 바로 우경이라는 거죠. 어, 우리나라에서는 최초의 기록이 지증왕 때로 알려져 있는데 훨씬 더 전부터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기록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경이 적어도 통일신라 때부터, 아니 신라 시대부터는, 그래서 삼국시대부터는 사용되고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또 나왔네. 어, 아이고. 네. <coughs> 한편 이 농업 장려와 함께 중요하게 봐야, 바라봐야 될 사람들은 농사를 짓는 사람들, 농민들을 어떻게 하면 보호할까예요. 근데 고구려에서는 농민들이 몰락하는 경우가 많았고, 이 농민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진대법이라는 제도를 실시했대요. 아마 들어봤을 겁니다. 어떤 제도냐면 농사는 항상 잘 되지 않고, 그리고 매달마다 수확이 있지 않잖아요. 수확이 되는 가을이 있고 <clears throat> 그 이전 시기가, 시기가 굉장히 힘든데, 그 보통 농업을 하면서 힘든 시기는 봄철이래요. 그래서 춘궁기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춘궁기, 춘궁기. 근데 춘궁기 때가 되면 이제 먹고 살 것이 없으니까 농민들이 어떻게 먹고 살까 하다가 <coughs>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귀족이었겠죠. 귀족들한테 곡식을 빌려요. 그런데 귀족은 갚으라고 할 때 그냥 갚으라고 하지 않고 높은, 높은 이자를 주고 갚아라. 바로 고리대라는 거죠. 못 갚으면 노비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농민들은 흉년이 들어도 먹을 것이 구할 수 없으니까 악순환인 것을 알면서도, 높은 이자를 내야 되는 것을 알면서도 귀족한테 빌리고, 그래서 많은 쌀을 또 뺏기고 또 굶주리니까 또다시 귀족에게 빌리고, 그러다가 최악의 경우에는 노비로 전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에 따라서 고구려에서는 고국 천황 때, 고국 천황 때 <coughs> 높은 재상이 있었는데 그 재상 이름이 을파소예요. 백성들의 마음을 잘 알고 어, 가난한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서 국가가 곡식을 낮은 이자로 대여해주는 제도를 실시하니 그 제도가 진대법입니다. 그래서 진대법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보면 세금을 걷는 제도예요.
세금을 걷는 제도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꼭 알아뒀으면 좋겠어요. 조세, 곡물, 역인데 이 세 가지 세금을 걷는 제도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려시대, 조선시대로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조세는 아이고 오타네요. 재산인데 재산 규모에 따라 호의 등급을 나누어 곡식과 포를 부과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재산은 땅이에요. 토지를 기준으로 삼아서 뭘 부과하는 거냐면 곡식을 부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산의 정도에 따라서 세금이 부과되는 것이 바로 조세예요. 그럼 땅이 없으면 조세를 납부하지 않아도 되겠죠. 두 번째는 곡물인데 곡물은 <coughs> 각 호에 따라 각 가호에 각 집집마다 뭘 부과하냐면 특산물을 부과하는 세금입니다. 그래서 곡식, 특산물이에요. 어, 그러면 이거는 재산과 곡물은 재산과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관련이 없죠. 전혀 관련 없이 각 집집마다 특산물을 부과하는 세금이고, 마지막 역은 노동력을 부과하는 세금이에요. 일정한 연령대의 남자, 보통은 정남이라고 부르는데 기준은 남자예요. 이게 군대를 가게 하거나 이거를 군역이라고 부르고 각종 공사에 동원한다, 요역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노동력을 부과하는 세금입니다. 그래서 전 근대 사회, 근대 이전 사회의 세금 제도의 세 가지는 조세, 곡물, 역인데 조세는 토지를 기준으로 곡식을 부과하는 세금, 곡물은 각 집을 기준으로 특산물을 부과하는 세금, 역은 성인 남성을 기준으로 노동력을 부과하는 세금을 말하고 있어요. <coughs> 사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자료가 많진 않아요. 우리나라에 과거에 이제 글로 써져 있는 자료가 많지 않은데 일본에서 아주 중요한 자료가 아이고, 발견이 됐습니다. 그 중요한 자료의 이름은 신라 촌락문서예요. 또는 뭐라고 부르면 민정문서라고도 불려요. 어디서 발견됐냐면 일본에서 발견됐어요. 일본에 유명한 절이 있는데 도다이사라고, 동대사, 그리고 우리나라 말로 읽으면 동대사고 일본 말로 읽으면 도다이사, 도다이사 또는 도다이지라고 불러요. 여기에는 어, 일본 왕의 일왕의 보물창고가 있었는데 우리나라 말로 한자를 그대로 읽으면 정창원이고 일본 말로 읽으면 쇼소인이에요. 그래서 쇼소인에 대대로 일본 왕들의 보물들이 보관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보물들을 봤더니 <coughs> 외국 다른 나라로부터 받은 오래된 불경이 있는 거예요. 어, 이 불경을 한번 정리를 해야지라고 불경 정리를 하는데 이 불경을 보관하기 위해 그 사이에 포장 종이가 하나 있었어요. 그 포장 종이가 바로 요거였던 겁니다. 아마도 우리나라에서 보낸 불경 선물이었던 것 같은데 포장지로 요 종이가 들어있었던 거죠. 그 당시로는 그냥 포장지로 쓸 만큼 그냥 쓰다가 남은 종이, 그 포장지로 할 만한 종이였지만 신라시대와 관련된 직접적인 이 글 사료가 남아있지 않은 현 시점에서는 신라사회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자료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 자료는 어? 뭐야 이거? 글이 써있네? 신라와 관련된 이야기 아니야? 라고 해서 사진 한번 찍고 다시 그 불경을 보관하기 위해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현재 일본 도다이사 쇼소인에 보관되어 있고요. 사진에 있는 요 사진을 바탕으로 써져 있는 글을 읽어서 <clears throat> 과연 신라가 어떤 사회였는지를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요 민족문서는 쓴 사람이 누구였냐면 촌주예요. 각 촌락에 촌주라는 사람이 인구와 경제 상황을 파악하여 기록한, 삼 년마다 한 번씩 기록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왜 기록했냐면 세금을 걷기 위해서예요. 세금을 부과하기 위해, 수치제도를 운영하기 위해서 기록된 글입니다. 이게 지금 음? 아, 선생님이 이걸 안 넣어놨네요. 이거 연결 안 했네. <coughs> 지금 교과서 이십사 페이지 보면 하단부에 요 촌락문서와 관련된 어, 막 대충 만들었나봐요. 지금 골푼지 아니라 촌락문서로 써야 되는데 <coughs> 모습 보이는데 마을의 모습이 아주 상세하게 적혀있다는 겁니다. 유실수, 바로 열매가 열리는 나무도 세워져 있고, 휴경지, 당시는 아직 농업기술이 발달하지 않기 때문에 매년 농사를 지을 수 없어서 한 번 농사 지으면 일 년 놀고, 한 번 농사 지으면 일 년 놀고, 이런 휴경농법이라는 것을, 그러니까 매년 농사 짓지 않고 올해 농사 지으면 내년엔 쉬고 그 후년엔 다시 농사 짓고, 이런 것들이 나눠져 있고, 가축들도 소, 말 등의 숫자가 세워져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인구도 남자와 여자 그리고 노비로 나누고, 거기다가 사람 여기 나눠 있지만 연령별로도 구분이 되어 있고, 그리고 토지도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 밭인지 논인지 이런 것도 전부 다 파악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신라 촌락문서를 통해서 우리가 당시 서원경이라는 지금의 충주지방인데, 충주지방 서원경에 있었던 사람들의 모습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도 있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가 바로 어, 교과서 이십오 페이지까지 있는 내용이고, 내용이 많지 않죠. 그래서 일 다시 일 단만 끝났어요. 그래서 한 페이지 더 넘겨서 이십육 페이지 보면 창의융합교실이라고 해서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원래는 등교했으면 모둠을 짜가지고 같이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려고 했는데, 일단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 이건 따로 검사하진 않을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